안녕하세요. 연꽃님들, 연잘님들, 대표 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거예요. 나머지 궁금한 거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씩 챙겨드릴게요. 그럼 삼한 시간의 지혜 지금 바로 전달해드릴게요. 집중! 쫙!
이별하고 연락하는 이유, 이런 영상 보시는 이유, 그 사람 너무 다시 만나고 싶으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 클릭하신 건 너무 잘하신 거예요. 하나하나가 다 여러분이 그동안 생각 못 해본 정보일 거예요. 연락부터 하시기 전에 꼭 끝까지 다 보세요. 사실 재회에 대한 모든 걸 알려드리는 건 영상 하나로는 부족합니다. 연락을 너무나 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지식들 가득가득 채워주는 영상들도 마지막에 몇 개 더 추천을 해드릴 테니 정말 난 헤어진 연인에게 연락 절대 참을 수 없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 영상 다 볼 때까지만 제발 참아주세요. 영상 보시고 나면 정말 보길 잘했다, 지금 그냥 연락하면 안 됐을 뻔했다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최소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부분도 잡히실 텐데 반드시 그럼 이건 통하겠네? 라고 본인 스스로도 신뢰가 가는 그런 전략을 먼저 짜주시고 이후에 연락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냥 재회하고 싶다 요 생각만으로 정말 진심을 담아서 적은 내용들을 받고 이런 거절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어후, 기껏 용기 내서 자존심도 다 버리고 연락하는 건데 저런 답변은 정말 너무나 받고 싶지 않죠? 본론 들어가면 오늘 주제는 이별하고 재회하고 싶어서 연락할 때 왜 안부 인사를 하면 안 되는가입니다. 최근에 상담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도 안부 인사를 왜 하면 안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서 그분들은 저희가 안 된다 이렇게 짚어드릴 수라도 있지만 이렇게 많이들 모르시는 거라고 하면 좀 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확실히 못 받고 넘어갈게요. 이별을 했어요. 정말 한때 사랑했지만 그 사람이 원하는 걸 내가 해줄 수가 없고 내가 원하는 걸 그 사람이 해줄 수도 없어서 대화를 해도 해결이 될 것 같지 않고 마음이 너무 지치고 연락도 데이트도 생각만 해도 그냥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가지고 헤어졌다고 할게요. 이런 상황에서 남자든 여자든 후폭풍이 올까요? 아니겠죠. 내가 원하는 걸 그 사람이 해줄 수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데 더 기대할 게 없잖아요. 그 기대가 다 무너져서 이제는 실망감과 상처만 있는 상황, 사람은 안 바뀐다, 고정관념만 강해진 상황에서 어떻게 후폭풍이 오겠어요. 그 사람이 진심이든 매달리든 뭐든 어쨌거나 쳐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미안은 하겠지만 뭐 안쓰럽기도 하겠지만 연애도 현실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상대가 연락을 했네요. 잘 지내? 잘 지내고 있길 바라. 뭐해? 혹시 자? 혹시 그때 뭐 이거 저건 어떻게 됐어? 새해 복 많이 받아? 나한테 아무런 마음이 없고 잡을 생각 일도 없는 사람이 저런 연락을 할까요? 내가 받은 연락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나한테 정말 아무런 미련이 없어서 연락했구나 싶으신가요? 아무리 쿨하고 별거 아닌 척 연락을 했어도 사실 카톡창에 미리 보기로 저렇게만 떠도 그 뒤에 무슨 내용을 말을 할지 진짜 너무나 뻔하고 읽어봤자 내가 거절을 해야 되는 내용일 텐데 확인하는 것조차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요? 그쵸? 이별을 본인이 지치고 질려서 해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 심정 다 이해 가실 거예요. 안부 연락은 그래서 안 됩니다. 뻔하잖아요. 말 한 번 걸어보려고 떠보려고 하는 의도가 너무 보이고 내가 분명히 이별할 때 힘들고 지쳤다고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고 충분히 말했는데 혹은 차단 등의 행동을 통해 충분히 그런 의도를 전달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못 알아듣고 저러고 있다? 정말 눈치 없어 보이긴 하죠. 눈치 없는 사람이랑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은 없잖아요. 물론 정말 질린 게 아니고 사실은 잡아주기를 바라고 서운한 김에 홧김에 이별 통보를 한 거라면 감정적으로 그냥 질러본 거지 이별 자체가 진심이 아니었다면 저런 연락이 반갑죠. 알아도 모르는 척 대답해주고 대화 이어나가면서 재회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사실 상대도 기다리고 있던 경우에나 나올 수 있는 해피엔딩이잖아요. 여러분의 상대가 그냥 한번 감정 때문에 욱해서 이별을 뱉을 만큼 조금은 경솔한 분일까요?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 이별을 무기로 삼는 철부지 같은 분인가요? 혹은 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는 게 충분히 가능할 만큼 사람 보는 눈이 없는 분인가요? 혹시나 이거는 진짜 오해하시면 절대 안 되는 부분이어서 오해하지 마시라고 놓치면 안 되는 사람에 대한 조건 제대로 명시를 해드릴게요. 성실하고 바르고 기본 인성이 되어 있고 존중과 배려가 뭔지 알고 감정 기복이 거의 없고 함부로 서운한 걸 말하거나 하지 않고 얼굴에서 항상 미소가 떠나지 않고 사람을 굉장히 편하게 해주고 말도 정말 너무나 예쁘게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게 있어도 그걸 잔소리처럼 하거나 화를 내거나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고 정말 좀 내가 우러나서 해주고 싶도록 진짜 유도를 잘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내가 원할 만한 걸 알아서 잘 챙겨주고 늘 감동을 주고 잘못했을 때는 본인이 바로 인정하고 사과해줄 줄도 알고 그 즉시 내 기분이 끝까지 풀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는 사람, 그래서 나랑 안 싸우면서도 불만도 쌓이지 않도록 할 수 있는 현명한 사람. 만약에 내가 정확히 이런 존재였는데 상대가 나랑 이별을 했다? 여러분 그거는 무조건 상대가 눈이 없는 거죠. 보통 이십 대 중후반 이상이면 이 정도 사람 보는 눈은 생길 텐데 상대가 그리 어린 나이도 아니다? 그러면 인생 헛사신 거죠. 물론 이런 사람은 참 흔하지 않지만요. 다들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한다면 이렇게 아프게 이별하는 일도 거의 없으실 거고요. 그런 사람이 되어보려고 열심히 오늘도 배우고 성장하시는 게 우리 연애 자격 구독자분들이신 거잖아요. 맞죠? 늘 말씀드리는 게 재회 정답이 뭐라고요? 있을 때 잘하는 거라고요. 기억하시죠? 안타깝게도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은 있을 때는 잘하지 못했어요. 과거는 바꿀 수 없으니까 이제라도 잘할 수 있는 나를 보여줘야 상대가 자기도 힘들게 내렸던 결정을 용기 내서 번복할 수 있어요. 다만 사람은 안 고쳐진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는 사람일 테니 적당히 변하는 거 정도로는 안 되겠죠. 하지만 이제라도 여러분이 이런 사람이라는 걸, 그래서 예전에는 함께 풀어가는 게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문제를 이번에는 같이 풀어가 보고 싶다고 그분이 기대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럼 사실 재회는 가능한 거거든요. 최근 올려드린 후폭풍 영상들이 엄청 반응이 좋더라고요. 내가 어떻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구체적으로 뭐를 해야 할까, 이걸 고민하는 분들에게 정말 실질적인 해답이 되는 영상들이기에 꼭 한번 보시고 같이 준비해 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재회는 결국 단순히 연락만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전에 그 사람이 재회하고 싶을 만한 사람이 먼저 여러분이 되셔야 하고, 그걸 어필을 해주면 상대도 사람이라면 고민을 해볼 수 있어요. 누구나 좀 더 나은 사람과 행복한 연애, 행복한 결혼 하고 싶을 텐데 그게 가능한 멋진 사람이 전애인이다. 그러면 재회해야죠. 놓치지 말아야죠. 그 준비 없이 그저 잘 지내냐 이런 안부 연락같이 보내신다면 신중하게 이별을 결론 내린 사람과는 재회가 거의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진짜 포인트인데요. 내가 만약에 바뀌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재회가 되려면 그걸 상대가 알아보고 싶도록 연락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상대가 어, 얘가 쓸데없이 설득을 하네? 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보통 너무 재회를 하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 우기는 거예요. 내 말이 맞으니까, 난 정말 바뀌었으니까. 그런데 내가 바뀐 걸 그 사람이 지금 믿고 싶지 않은 상황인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얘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누군가 내 의견을 억지로 뒤집으려고 하고 우기고 그러면 그 사람 말이 설령 맞다고 해도 들어주기 싫은 게 사람 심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별을 하고 재회를 하고 싶을 때 너어톡이랑 거절 대응 이런 거 준비하시는 거고요. 우기지 않으면서 마치 선택권을 너에게 주는 것처럼 보이면서 세련되게 이야기를 준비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너는 일단 너 언어문학과 재생 목록만 보셔도 되죠. 실패하지 않으려면 성공할 수밖에 없는 계획을 짜고 실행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이 꼭 그러실 수 있기를 바랄게요.
저는 재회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하는 고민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 되게 많이 남겨주시던데 좀 더 정확하고 빠른 응로는 진단지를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황 남겨주시고 카톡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댓글 이벤트 하고 있어요. 저에게 직접 상담을 받으실 행운의 삼 인방, 저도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이벤트 공지 내용 꼭 참고를 해주세요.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알려드리려고 저 되게 많이 노력을 했는데 어떠셨나요? 공감 갔던 이야기나 깨달으셨던 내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콘텐츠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